예쁜 외모를 가려버리는 안경. 지금부터 이를 탈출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우후! 아, 근데 사실 저는 이 안경이 예쁜 외모를 더 부각시키게 해주는 것 같긴 해요.
어, 슬기 씨처럼.
저는, 예, 저는 좀, 아, <laughs> 저는 좀, 예?
예뻐요.
예.
<laughs>
안경 알은 있는 건가요?
아, 있어요, 이거는.
어.
있습니다. 저는 이 안경이 사실 저 몸에 붙었으면 좋겠어요.
어, 왜요?
좀 제 얼굴에, 왜냐면은 저는 이 안경을 벗으면은 약간 벌거벗은 느낌이 나요.
아, 그러신 분도 있어요.
네, 뭐 유재석 씨, 뭐 최다니엘 씨, 뽀로로 씨,
음. 음.
뽀로로.
네, 여러분들이 계세요.
어.
근데 이게 안경을 쓰면은 예뻐지는 부분도 있긴 한데 시력이 정말 나빠서 쓰신 분들은 뭔가 많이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정말. 네. 아하.
아,
이게 나빠지니까
그렇죠.
그렇죠.
계속해서.
네. 사실 오늘 정말 할 얘기가 많습니다, 저는.
네.
네.
사실 이렇게 또 안경 쓰시는 분들 뭐 말씀하셨지만 생활 속의 불편함이 너무 많아서
음. 그럼요.
맞아요.
라식, 뭐 라섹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닐 거예요.
전 사실 라식을 또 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도 지금 안경을 또 쓰고 있어요.
라식을 하신 건가요?
라식 했습니다. 지금 라식한 지가 지금 한 십삼 년 정도 됐거든요.
어.
그런데 왜, 아, 아까 위쪽으로.
근데
예, 좀 이렇게 오래되다 보니까 눈이 또 나빠지고
음.
되게 궁금하다.
이러더라고요.
왜 그런지.
예, 자, 여러분들. 지금 고민이 너무나 많죠?
네.
네.
예, 빨리 안경 벗고 싶고 렌즈도 벗고 싶으시죠?
맞습니다.
이런 모든 고민을 해결해줄 안과 전문의 김영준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자리해 주셔, 주,
안녕하세요.
주셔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 우리 원장님 반갑습니다. 아니, 일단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안과 전문의고요. 김영준입니다. 주로 이제 라식, 라섹, 뭐 백내장 같은 눈의 전안부 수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
예.
어. 이게 라식과 라섹이 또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이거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사실 뭐 그림을 보면 좋은데 그냥, 그냥 말로만 설명하면 이게 눈의 앞부분 검은 동자 있죠?
예. 네.
그 검은색의 부분, 여기를 각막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예. 예. 그쵸.
예.
음.
얘가 볼록해요. 이게 눈동 공처럼 이렇게 볼록하죠?
어, 예. 맞아요.
예.
튀어나와있죠, 이렇게.
그거를 약간 깎아서 평평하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빛이 눈 표면에서 바뀌면서 보이는 각도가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초점이 바뀌게 되는 거죠.
아.
그게 기본 라식과 라섹이 똑같은 건데요.
예.
네.
라식은 뚜껑을 만들고요. 거기다가 깎아줘요. 눈에 모자를 하나 열어줘서
아,
어?
깎아준 다음에 다시 그 모자를 덮어줘요. 그게 라식이고, 예.
맞아, 맞아. 덮더라고, 다시, 저.
그렇구나.
예.
라섹은 그냥 처음부터 다 깎아주는 거예요. 예, 조금의 차이는 수술 기법의 차이인 겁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라식, 라식이라고 하면 일단은 가장 첫 번째로 제일 좋은 게 그 회복이 빠른 거예요.
왜 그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다음날 바로 잘 보여요. 한 거의 본래 가질 수 있는 시력이 한 팔, 구십 퍼센트가 그 다음날 바로 다 나옵니다.
예. 와, 신기하죠?
근데 라섹은 조금 오래 걸려요.
예.
회복이.
그리고 라식은, 라섹은 되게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죠. 아프기도. 라섹의 이제 유일한 단점인데, 대신에 라식은 아까 말한 대로 뚜껑을 만드는 그 깎는 양도 이, 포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좀 각막이 얇으신 분들은 좀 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라식을 했을 당시에 제가 너무 신기했던 게, 저는 눈이 뭐 마이너스까지 좀 내려갔었을 정도로 눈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다 보이는 거예요.
예. 네.
글자가 다 보이고.
어.
그러니까 자고 일어났는데. 그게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세수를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음.
왜냐면은 이게 그 각막 덮은 게 찌그러질 수가 있다고. 세수를 하다 보면 우리가 막 눈도 많이 비비잖아요. 그 화장도 하지 말라 그래서 제가 정말 오랜 기간 오징어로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지. 음. 그러게.
근데 그때는 한 십 년 전이고 지금도 혹시 그런 주의가 필요한가요?
그쵸. 기술이 좀 많이 좋아졌나요?
선글라스 끼고 다니고 막 그러는데.
맞아요, 맞아요.
예.
빛을 많이 보면 안 되죠.
그게 사실 기- 그때나 지금이나 그런 기본적인 기법이나 그런 큰 차이는 없어요.
음. 그쵸.
예,
음.
그런데 의사 선생님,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근데 네, 예,
저는 라식을 안 해요.
예,
왜냐면은 눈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예,
그 저는 어, 다른 분들이 한 후기를 가까이서 들을 때 주- 어, 너무 부작용이 극명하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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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빛번짐이랑 건조증이 너무 심한 거를 저는 보고 무서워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얘가 그러잖아, 지금요.
그러니까 빛번짐은 사실 거의 없어요. 사실 거의 없습니다.
나 그런데요?
예, 되게 낮아요, 확률적으로.
다 주변 많이 그런데.
이 상- 생기긴 생겨요. 아니, 그 있는 사람들은 생기지만.
요새 뭔가 그런 걸 많이 이렇게 고- 치는 거 아니에요?
음?
예전에 하셨,
그러니까
네, 예전에.
하신
예전에.
예전일수록 좀 더 많이 생겨요. 요즘 그래서 발달한 게 뭐냐면 이제 부정난시를 좀 같이 교정을 해주는 기술들이 조금 생겼어요. 예, 그런 것들을 같이 교정하면 빛번짐이 더, 더 줄고, 그렇다고 빵 퍼센트는 물론 아니에요.
음.
근데 그리고 빛번짐이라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한데 그게 나중에 보통 적응이 되더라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라섹 수술을 받았는데
어, 받으셨어요.
오.
어, 나 궁금한
한 일주일 정도 빛번짐이 있더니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슬기 씨처럼 지금 눈 라식을 했는데 다시 시력이 안 좋아지는 이 경우에 그 거기 눈에다가
음. 다시 안 좋아졌어요.
음.
렌즈를 끼면 어떻게 돼요?
컨택트 렌즈요?
네, 괜찮아요?
아, 그것도 가능하고요. 뭐 재수술도 가능하죠. 예를, 네.
재수술도.
재수술이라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재수술하면 어때요? 근데 재수술도 각막 두께가 있어야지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안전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어. 확인해.
어.
예, 그 기준 안에만 들어와 있으면 뭐 두 번도 할 수 있고 세 번도 할 수 있어요.
퀵 라섹 이후에 이렇게 또 안 좋아지는 케이스, 케이스가 있는데 그 수술 후에 좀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좀 나, 나빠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
네. 사실 크게 방법은 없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뭐 그래도 저희가 얘기 드리는 게 눈을 많이 비비지 말 것.
눈 비비는 거 안 좋아요?
예, 비비면 아무래도 각막 조직이 좀 연약해지고 그러면서 예,
나 엄청 비비는데.
나, 나도 엄청 비벼.
그럴 수 있죠.
가려워. 눈이 막 가려워.
네, 그런 분들이 조금 더 잘 생긴다고 보고는 돼 있는데
음.
어.
그건 너무 명확한 기준은 없고요. 예, 근데 저희들이 그나마 도와드릴 수 있는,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수술 받은 방법도 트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 요새 무슨 퀵 라식 이런 거
네.
오?
많던데.
퀵 라식?
그냥
퀵 라섹 뭐 이런
뭔가
빨리 손이 빠르신 거 아니야?
거.
네.
처음 들어보시나 본데요?
그렇죠. 퀵 라식?
아, 최근 뭔가
네.
스마,
주목받고 있는
퀵
스마일 라식, 스마일 라식
아, 스마일
서비스 같은 거 아니에요?
뭐 이런 거.
라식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네, 그건 뭐예요?
스마일 라식은
뭐야? 웃으면서 받는 건가?
음.
예, 똑, 똑같이 깎는데 이거는 뚜껑을 안 열고
<laughs>
네.
깎는 게 아니라 분리를 시키는 방법이에요. 마찬가지로 각막을 좀 더 얇게 만들어주는 방법이에요. 예, 근데 원, 그렇죠.
어, 어쨌든 다 원인, 아니, 저기 똑같네요.
기본적인 원리는 각막을 얇게 만들어서 눈을 조금 평평하게 만들어준다.
예, 원리는. 음. 아, 라식 수술을 하러 갔는데 렌즈를 이제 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음.
수술하기 한 며칠 전 정도는?
네.
그게 왜 영향이 좀 있나요?
아무래도 렌즈 자체가 눈에, 눈을 눌리는 효과가 조금 있기 때문에 눈 표면 모양이 조금 바뀌잖아요.
오.
그러면 약간은, 그래서 그것, 그렇죠.
아. 렌즈? 렌즈, 렌즈가.
렌즈를 꼈을 때.
어.
그래서 다시 이게 눈이 자기 본래 모양으로 돌아오는 게 소프트 렌즈는 한 일주일 정도 얘기를 하고요. 하드 렌즈는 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얘기를 합니다.
아.
예, 그래서 그 사이 정도는 렌즈를 착용하지 말고 안경만 끼고 계시다가 수술을 받는 게 가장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죠.
어. 어허. 아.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 계신 규리 씨나 수빈 씨나 또 우리 지인 씨도 마찬가지로 라식, 라섹, 어우, 좀 두려워요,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지금 보시는 많은 여성 시청자분들도 있을 것
아니요. 네.
그렇죠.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좀 안심하시라. 예.
사실 저도 무서웠어요. 처음에 받을 때.
어, 그러니까 검사, 그죠?
<laughs> 제가 하면서도, 예, 그럼요.
검사는 한번 받아볼 수 있는 거니까, 예, 좀 안심,
아, 그럼요.
솔직하셔.
얼마, 예, 얼마든지 검사, 검사 자체가 힘들지도 않고, 그 다음에 렌즈를 자꾸 꼈다 뺐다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 뭐
안심하시라는 단어. 예. 네.
음.
비용적인 문제도 절대 저렴하지 않아요. 렌즈가 훨씬 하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렌즈 자체도 안구 건조증을 똑같이 일으켜요.
맞아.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인공눈물 계속 넣어주잖아요.
음, 저도 렌즈를 십 년 넘게 꼈어요.
맞아요.
아.
그리고 결국 수술을 갔는데, 그러니까 결국 제가 공부를 해보고 안과 전문의가 돼보니까, 어, 이게 굉장히 안전한 수술이다. 제가
음.
어, 오히려.
그거에 대한 확신이 섰기 때문에 저도 제가 받았죠.
네.
해보신 분이 이렇게 직접 말씀을
그럼요.
확신. 확실히
해주시니.
네, 그럼요.
의사 선생님인데도 장사를 잘하신다. 예.
아, 예.
네.
믿고 맡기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명함 하나 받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확신하시니까.
아, 이거 정말 라식, 라섹에 굉장히 관심이 있으시거든요, 다들.
예. 아, 그러면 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얘기 좀 하시죠.
예. 예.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이제 잃어버린 시력도 되찾고요. 미모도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시길 바랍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